안녕하세요, 레드클로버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 애독자분께서 방송 컨텐츠로 사용해달라며 완성된 우주덱 중고 계정을 흔쾌히 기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활동하면서 가장 기쁜 하루였고요. 앞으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부도 받았겠다. 필살기가 너무 간지러운 미래의 오반 추격전, 이번에도 간단하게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자, 친구 지렌 무지개 풀개방이 있더라고요. 덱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우주 서바이벌 편 카테고리 리더 지렌 삼개방이 되어 있고요. 회심 십칠, 무국 손오공 풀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 어마어마한데. 자, 그리고 초사이언 갓 베지터 우화개방, 토포 이개방 되어 있고 회심 이십, 부활 카테고리 리더 프리져 천사 우화개방, 디스포, 아, 이 녀석 정말 써보고 싶었는데 이개방 되어 있어요. 친구 풀개방, 영공 십오, 회심 십일. 자, 빠르게 공략을 해볼게요.
さあ、行きましょう。
지-, 어, 아무래도 지렌하고, 아, 지렌이 이제 역속성 체력에 강한 근력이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거든요. 자, 무국 손오공이 지금 기력을 다 먹고 있는데, 어, 마지막 것도, 어, 디스포가 이번에는 먹고, 자, 빠르게 빠르게 공략을 해봅시다. 뭐 공략이라고 할 것도 없겠죠? 아, 첫 번째 턴부터 지렌이 다 나와버렸네. 자, 친구 걸로 먼저 공격을. 풀개방이니까. 어, 아, 중간 확률로 지금 기절도 들어가 있네요. 근데 마지막에 지금 공격이 또 몰려있고 한데 크게 도움은 안 되고, 어차피, 어, 회심으로 바로 첫 번째 라운드는 마무리를 했고, 두 번째 기술 속성. 자, 무국 손오공 지능이니까 딜 많이 넣었죠. 자, 토포를 붙이는 게 좀 더 나아 보이고, 자, 얼마나 딜이 들어갈까? 백칠십칠만. 최대한 많이 넣어줘야 한 턴에 보낼 수 있을 텐데, 아, 좀 아쉽네. 자, 토포. 필살 모션은 상당히 박력이 넘치는데 의외로 데미지가 딜이 좀 약하더라고요. 자, 사십일만 정도 들어갔고, 어, 영공이 또 필살기, 어, 회심도 잘 터지고, 역시 이개방이나 돼 있어서, 어, <laughs> 이번에는 안 터지네. 자, 베지터가 역속성 딜이 약할 텐데, 아, 역시 이십일만. 토포보다 더 못한 데미지를 보여주네요. 자, 그래도 이 영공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 세 번째 라운드 체력.
자, 지렌을 첫 번째 두고, 어, 역시 디스포가 좀 더 낫네요. 자, 같이 붙여주고, 게다가 지금 프리져 같은 경우에는 뭐 지능 속성이라서 도움이 크게 안 되겠죠. 아, 역시 필살기는 간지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laughs> 십이. 어, 미래오바는 이제 필살기는 간지럽다. 어, 그런 인식을 계속 제가 심어주고 있습니다. 어, 영공이 또 필살기. 아, 확실히 영공 십오 찍은 이게 여기서 도움이 되네요. 아, 아우, 저 피. 아, 티스포가 마무리를 못할 것 같은데. 어, 이거 초사인 쓰리 보덕이랑 마지막 필살 모션이 똑같아요. 근데 좀 포스가 없네요. 삐쩍 말라가지고. 자, 프리저가 마무리를 했고, 자, 마지막 라운드. 어, 또 중간 확률로 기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역시 지렌이랑 토포랑 붙여주면 시너지 효과가, 어, 상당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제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자, 백팔십팔만. 어우, 회심 나이스. 자, 토포도 무지막지한 공격을 한번 퍼부어주지만, 아, 그래도 회심 사십육만. 오, 영공. 어, 회심 진짜 빵빵히 잘 터지네요. 역시 이개방에 회심 이십 길 찍어준 상태라서, 어, 잘 터지고. 자, 무극손오공 풀개방의 파워는요. 와, 회심 백이십만. 와, 상당히 빠르게 공략을 했습니다. 바로 첫 턴에 마지막 라운드도 공략이, 어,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애독자분께서 기부해주신 계정으로 초격전 간단히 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기록은 삼 분 오십오 초. 어우, 삼 분대.